11장과 12장 초반부 말씀이 되겠습니다. 창세기 11장 4절로 9절까지 제가 읽고요. 12장 1절 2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11장은 제가 읽고 12장 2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11장 4절로 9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또 말하되 자 성과 대를 쌓아 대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인생들의 쌓는 성과 대를 보시려고 강림하셨더라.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경영하는 일을 금지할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케 하여 그들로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신 고로 그들이 성쌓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케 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12장 1, 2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소망을 이루는 길, 첫째, 떠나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성경의 주요 내용들은 모두 하나님의 약속들과 그리고 성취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구약은 옛 약속이고 신약은 그 성취된 내용과 또 새로운 약속의 내용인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 이름을 물었죠. 그를 불러서 보내려고 하니까 하나님 누굽니까? 누구라고 할까요 도대체? 그때 하나님 자신을 여호와라고 소개했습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영어로 하면 I am who I am. 나는 스스로 있는 존재다. 그 말은 무슨 뜻이냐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영원부터 영원까지 존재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여호와는 약속을 하고 또 이루는 자라는 뜻이 있다고 했지요. 그래서 성경에는 하나의 원칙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은 다 생명이 있고 그 기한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큰 약속을 해도 생명이 끝나면은 그거 다 무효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말씀하시고 이루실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라는 뜻이죠.
그러나 그 약속과 성취가 일어나는 시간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인간의 계획과 시간, 하나님의 시간이 다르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자녀들은 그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 시간, 그 때를 소망하면서 그 시간을 어떻게 살아가느냐, 어떻게 그 시간을 기다리면서 지내느냐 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큰 주제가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남유다의 그 믿음 없고 부패하고 암울했던 그 신앙 환경 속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말씀이 있죠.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 응답이었습니다. 히브리어에서의 소망이란 단어는 원래 기다리다는 말에서 왔어요. 기다리라는 말에서 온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박국 선지자가 받은 이 응답은 의인은 기다림으로 말미암아 산다. 믿음 생활은 기다리는 생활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실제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이 기다리는 것을 굉장히 잘했습니다. 이 기다림을 지혜롭게 잘하고 그 신앙을 지켜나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신앙의 선조들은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그것은 새로운 약속을 받은 우리 신약시대 성도들도 마찬가지죠. 그 중에서도 여러분 대표적인 사람이 있다면 누구를 들 수 있겠습니까? 여러 사람을 들 수 있지만은 가장 대표적이라고 말하면 아브라함을 예를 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구약 역사의 본격적인 시작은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서 약속, 언약을 주시고부터 시작을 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어떤 구체적인 증거를 내보이지 않았습니다. 무슨 땅 문서를 주고 내가 땅을 주겠다고 한 것도 아니고 약속을 해주신 거예요. 그 약속이 비록 비현실적이었습니다. 자식 하나 없는 아브라함에게 네 자식이 모래알처럼 많아지고 네 후손이 온 나라와 민족을 이루게 될 거라니까 그건 놀랍죠. 비현실적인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땅도 가나안 땅을 내게 주겠다. 처음 부르실 때는 어느 땅이라고 말도 안 했어요. 근데 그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소망을 두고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믿음의 조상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과 아비집을 떠난 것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었던 그의 결심 때문이었습니다. 야, 내가 한번 하나님을 한번 믿어보고 살다 죽어야 되겠다. 그런 결단을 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런 아브라함의 결단에 대해서 응답하고 땅과 자손에 대한 약속을 다시 굳건하게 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기사에서 우리 신앙인들이 하나님께 대한 소망을 갖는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알 수가 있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소망을 이루어가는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이 가장 바라는 일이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소망을 둔 아브라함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가나안으로 이민 가는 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창세기 11장에 나오는 기사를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바벨탑 사건이라고 하죠. 오늘 본문 11장에는 올바르지 못한 소망을 가진 사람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어떤 징계를 받았나 하는 얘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의 소망 가운데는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그런 소망이 있어요. 그런가 하면은 하나님 앞에 책망받고 징계를 당하는, 궁극적으로 사람들을 멸망시키는 그런 소망들이 있는 것입니다. 이 바벨탑 사건은 하나님께 징계를 받은 잘못된 소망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징계를 받아 흩어지게 된 사람들의 잘못이, 그 죄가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창세기 11장 4절에 보면 시날 평지에 모인 사람들이 탑을 쌓고 스스로 이름을 내고 흩어짐을 면하자 뭉치자 이 말입니다. 큰 민족을 이루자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소망은 모여서 자기 이름 내고 큰 민족을 이루겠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의 소망에 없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약속도 없습니다. 그들이 소망이 추구하는 것은 하나님 영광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스스로 영광스럽게 하자는 것입니다. 스스로 잘 떼보자는 것이죠. 이 세상 모든 국가들과 문명들이 다 그렇습니다. 자신의 민족을 우상화시키거나 이데올로기를 우상화시키죠. 공산주의, 자본주의, 사회주의, 민족주의. 그래서 자신들이 쌓아올린 이데올로기를 자랑을 합니다. 또 게르만 민족의 위대성을 자랑하기도 하죠. 히틀러가 그러지 않습니까? 슬라브 민족 정통성을 자랑한 푸틴 러시아 대통령 전쟁을 일으켰죠. 자신들의 탑을 쌓아서 꼭대기에 올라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중국의 만리장성을 자랑하는 것도 그렇습니다. 두바이의 인공섬을 자랑하고 하늘 끝에다 마천루를 자랑하는 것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또 사우디아라비아 요즘 네옴시티, 큰 프로젝트를 700조 달러, 700조 되는 큰 프로젝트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막대한 인력과 자원의 힘으로 쌓아 올리기를 소망하는 바벨탑인 것입니다. 석유 없이도 사는, 태양에너지로 사는 그런 인공도시를 만들어 보자 그랬죠. 태양에너지, 풍력발전 다 좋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태양은 누가 비춰주십니까? 바람은 누가 불어줍니까? 사실 우리 인류는 화산만 크게 하나 터져도 온 화산재가 태양을 가립니다. 그 해가 어두워지고 온 지구에 소빙하기가 온다고 그러죠. 수년 동안 기간이 드는 것입니다. 인간의 자신의 지혜를 믿고 하나님 없이 사는 그런 법을 익힐 때 재난과 심판을 면할 수 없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바벨성 사람들을 징벌하고 그 언어를 혼잡시켜 사방으로 흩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잘못된 소망으로 징계받은 얘기를 먼저 11장에 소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12장에는 하나님을 향해 가진 참 소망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집중해야 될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땅과 자손에 대한 약속을 주었다는 그 사실에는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축복받았다. 그게 초점이 관심이 가 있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 축복의 약속을 주기 전에 먼저 본토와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고 하신 명령은 소홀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미리 먼저 하신 말씀이 있다는 거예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아브라함과 같은 이 동일한 약속을 못 받고 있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약속하신 것 전에 주신 이 명령, 본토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라는 명령을 무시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옛 삶을 청산하지 않는 거예요. 다 버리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룩한 소망은 지금 이 자리에서 떠나는 신앙 결단 없이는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나는 왜 아브라함 같은 약속을 받지 못할까? 20년, 30년을 신앙생활해도 왜 영적인 변화가 없을까? 왜 이렇게 갑갑하고 갈수록 답답할까? 그것은 내 삶에서 떠나지 못한 영역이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떠나지 못하게 된 문제점 중에 가장 큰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온전한 회개를 이룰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회개를 다 안 하는 거예요. 남겨두는 거예요. 회개 못한 부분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우리 청교도 신앙을 그것을 강조를 하고 있지요. 회개할 때 다 회개하지 않고 숨은 부분이 있는 겁니다. 이것만큼은 내가 잡고 있는 것이 평생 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신앙생활 시작해서 경건의 모양은 다 갖추어 갑니다. 실제로 그런데 그 능력은 못 믿는 거예요. 신앙 능력이 없으니까 믿지 못하는 겁니다. 내 힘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대로 믿었다가는 내가 신앙이 파탄나고 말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이 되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의 소망을 두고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난 것은 정말 힘들고 중요한 결단이었습니다. 평생을 일구고 노년에 자리 잡은 곳을 떠나는 것은 지금 세상에도 힘든 일입니다. 여러분, 이민도 젊을 때 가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나이 들어서 오면 고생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죠. 그런데 아브라함 당시의 사회를 살펴보면 더욱 그렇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많이 들었던 그리스의 철학자 소크라테스가 있죠. 그 사람은 감옥에 갇혔을 때 그 제자가 찾아와서 선생님, 선생님, 빨리 도망가십시오. 죽는 것보다 사는 게 낫지 않습니까? 그런데 소크라테스는 악법도 법이다 하는 말을 또 유명한 말을 남기고 독즙을 마시고 죽었습니다. 그가 왜 그렇게 죽게 됐습니까? 사회 지도급 인사들을 책망했어요. 우리 사회가 이대로 가다가는 다 부패하고 만다. 그리고 논쟁을 하고 다니면서 시민들까지 내 자신의 무지를 알라. 네가 얼마나 모르고 있는 사실을 깨달으라고 책망을 하고 다니다가 고소를 당했습니다. 고소를 당해서 법정에 섰는데 결국 이 배심원들까지도 미움을 사가지고, 바른 말 하는 사람 미움 사지요. 추방이나 사형언도를 받았습니다. 추방하든지 쫓겨나든지 죽든지 둘 중에 하나를 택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당시 사람들에게는 자신들이 살던 곳을 떠나 추방당하는 것은 죽음처럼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추방명령 대신 사형을 택게 된 것입니다. 그만큼 이 고대에는 자신이 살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는 아무런 법적 사회적 보장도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강도 만나거나 살인을 당하거나 가진 것 다 뺏겨도 어디가 하소연할 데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떠나라고 지시한 본토 친척은 바로 아비 하란과 살던 땅 하란과 아비 데라의 가족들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한 사람의 정체성과 삶의 울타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지연과 혈연 공동체에서, 여러분 혈연 공동체가 무엇입니까? 내 피부치들이잖아요. 내 살부치들이고 내 생명의 보수자들입니다. 나를 적들로부터 지켜주는, 원수를 갚아주는 그런 나의 힘과 무력이었습니다. 그리고 지연 공동체는 무엇입니까? 내가 알고 지내는 이웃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친척뿐만 아니라 나의 존재 가치를 알아주고 인정해주고 받아주는 동지들이고 동맹입니다. 가장 영향력이 있는 그런 단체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세상에서 한 사람의 존재를 가치 있게 하는 그런 정체성과 그 울타리를 떠나라고 명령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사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이 세상에 속한 것을 모두 다 끌어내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사실은 아브라함이 본토와 친척 아비집을 떠난 후에 하나님이 비로소 아브라함에게 땅과 자손에 대한 구체적인 약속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복된 거룩한 소식을 들어도 내 자신이 의지할 수 있는 어떤 그 인간적인 공동체, 그 제도를 떠나는 순종 없이는 어떤 하나님의 약속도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지연을 못 떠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나를 알아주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건 참 떠나기 힘듭니다.
사람들의 이목과 안목의 정욕을 포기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약속은 없다는 것입니다. 천국 약속까지도 모두 공허한 메아리로 남을 뿐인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둘러싸이는 것이 편안하다는 거죠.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입니까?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서 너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라, 그렇게 약속해 주었습니다. 시날에 있는 사람들이 스스로 이름을 내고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모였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흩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자신의 울타리와 정체성을 포기하고 떠났을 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큰 민족을 이루고 이름이 창대하게 해주겠다고 약속을 하신 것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세상적으로 의지하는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만 소망하겠다고 결단하고 행했을 때 비로소 약속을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해주신 약속을 믿고 의지하고 자기를 낮추사 하늘 보좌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오셨죠. 그리고 그 부끄러운 십자가를 지고 죽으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대로 사흘 만에 예수님을 죽음에서 살리시고 부활 영광을 입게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고 만왕의 왕 만유의 주가 되게 하시고 모든 무릎을 그 앞에 꿇게 해 주신 것입니다. 이 세상에는 많은 소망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 소망을 품고 소망대로 살아야 성공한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이 추구해야 될 소망은 하나님의 약속에 따른 거룩한 소망인 것입니다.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해서 성경에 약속된 모든 기적들과 은혜를 내 것으로 하기 위해서는 아브라함은 결단하고 본토와 친척을 떠났습니다. 우리도 이 세상에서 어떤 가능성을 찾는다든지 아니면 자기 존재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쌓는 그런 바벨탑이 아니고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우상을 떠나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시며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는 주님, 주의 약속은 너무나 명확한데 우리가 믿음 없이 행하며 이 세상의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세상 자랑을 붙들고서 하나님의 복을 바랬습니다. 아브라함처럼 그 모든 것을 떠나 약속하신 것을 믿고 나아가는 복된 한 해가 되며 주의 약속을 받고 믿음과 확신 가운데 가는 복된 주의 성도들 다 되며 아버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체험을 경험하는 복된 한 해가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